벡터 넘어왔어요. 벡터는 딴 거 없어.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거야. 그걸 벡터라고 해. 크기와 방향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같은 벡터겠지. 그쵸? 그래서 벡터 에이비하고 벡터 비에이는 달라요. 얘가 시작점, 얘가 종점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A에서 시작해서 B로 간 요게 벡터 에이비고 벡터 비에이는 B에서 시작해서 A로 이렇게 간 거니까 방향이 정반대겠지요. 그쵸? 그런 내용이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체크해 주신 부분. 벡터 에이비의 크기가 일이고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이래. 자, 선분 에이비가 일, 선분 에이디가 이라고 됐어. 근데 벡터에 이렇게 절대값 표시가 됐잖아. 그냥 절대값은 방향을 보지 않으니까 크기만 보는 거야. 자, 에이비의 길이 얼마예요? 일이지. 그럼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예요? 피타고라스 쓰면 되잖아. 루트 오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한 변 길이가 일인 정육각형이잖아. 정육각형은 이렇게 정삼각형 여섯 개 모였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근데 비씨의 벡터의 절대값 크기니까 그냥 선분 길이야 일이야. 비이라고 얘기했었지. 요거. 아이고, 비이 요거지. 요거는 정삼각형 변 두 개잖아. 그냥 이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렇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벡터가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반대일 때는 마이너스 표시해주면 된다. 뭐 이 말인 거고. 자, 그래서 문제 이 번도 체크가 돼 있죠. 자, 에이디와 같은 벡터를 구하래. 그러니까 크기와 방향만 같으면 되는 거다. 어디 보이니? 요거 보이지 않니? 벡터 에프이라고 해야지. 다음에 요거 디비 보이지? 그지? 이렇게 보이면 되겠다라는 거겠지. 다음 벡터 비이랑 요거랑 크기는 같은데 방향이 반대인 거니까 요렇게 표시하면 되겠다. 벡터 이비, 벡터 씨이, 그 다음에 벡터 에프디, 그 다음에 없지. 이렇게 그냥 숨은 그림 찾기야. 다음 벡, 벡터의 덧셈 뺄셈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일종의 합력이야, 합력. 그러니까 봐봐. 벡터 요거 요 그림만 잘 보면 돼. 벡터 에이비 플러스 비씨 있잖아. 벡터가 이렇게 대문자로 나오잖아. 더하기 너무 진짜 쉬워. 에이비 더하기 비씨는 요 가운데가 똑같지. 싹 사라지고 벡터 에이씨가 되는 거야. 벡터 에이비 더하기 벡터 에이씨는 쉽게 말해서 시점과 종점을 이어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지. 물리적 의미가 평행사변형법인 거고, 요것도 알고 있으면 좋은 거고. 됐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대문자로 나오면 딴 거 없어. 그냥 꼬리꼬리 물기야. 자, 다음을 구하라고 했지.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요거 아니냐? 에이씨, 씨디 순서 상관없으니까 딱딱 더하면 뭐가 돼? 벡터 에이디. 근데 벡터 에이디 다음에 더하기 벡터 디비라고 써도 되잖아. 그러면 오, 디디 없어졌네? 벡터 에이비구나. 뭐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지. 됐지? 자, 그 다음 얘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놨냐? 자, 얘도 잘 맞춰주자고. 요렇게 두 개 더하면 뭡니까? 벡터 에이씨가 돼요. 그 다음 얘랑 얘를 더합시다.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된다? 벡터 뭐가 된다? 에이디가 되지. 근데 남아있는 게 플러스 벡터 디에이지. 오, 벡터 에이디, 디에이 뭐가 됩니까? 영 벡터가 되는 거죠. 왜? 얘가 마이너스 벡터 에이디랑 같잖아. 얘하고 얘하고 어, 크기는 같은데 방향이 정반대니까. 그래서 영 벡터가 된다. 영이라 쓰면 안 돼. 영 벡터라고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다음 벡터를 small 벡터 에이비로 표현을 하래. 자, 일단 봅시다. 이게 시작 시점 플러스 종점으로 표현한 거거든. 디에프가 어디 있는지부터 알아나 보자. 디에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요거 벡터 디에프를 알아보래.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요 빨간색 벡터 A가 요 방향이고 벡터 B가 요 방향이잖아. 자, 벡터 디에프는 시작점과 끝점을 보면 돼. 내가 지금 얘기한 파란색 봐봐. 요렇게 더해서 요렇게 더하면 시작점 끝점 이어주면 되는 거 맞지? 근데 요렇게 더하는 첫 번째 게 벡터 B하고 방향이 반대지. 마이너스 벡터 B라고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 벡터가 뭐가 된다? 요 벡터 A랑 똑같이 벡터 A가 요 방향이니까 그러니까 벡터 A지. 그래서 벡터 A 빼기 벡터 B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됐지? 한 번 더 해보자. 벡터 씨디 요거잖아. 지금 얘는 그럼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자, C에서 시작하는데 요 에이비 벡터 이용해야 된다. 요거 방향 반대로 요렇게 가는 거야. 요렇게 시작해서 요렇게 내려가면 되지 않겠냐? 그럼 첫 번째 얘는 어때? 벡터 B하고 방향이 반대지. 정반대지. 벡터 B. 그 다음에 얘도 어때? 벡터 A하고 방향이 정반대지. 마이너스 벡터 A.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된다. 마이너스 벡터 A, 마이너스 벡터 B라고 표현하면 되겠다. 실수배가 세상에서 가장 쉬워요. 이거는 거의 무슨 눈높이, 눈높이 수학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자, 더하기 빼기 자유롭게 해도 된다는 거야. 분배 법칙에 의해서 육 벡터 A, 사 벡터 B, 마이너스 육 벡터 A, 플러스 삼 벡터 B니까 같은 것끼리 계산해 주게 되면 없어지고요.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 벡터 B라고 쓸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인 거고. 다 같이 풀 필요도 없는 문제들이야. 일단 가로를 좀 풀어보면 마이너스 사 벡터 A, 그다음에 십이 벡터 B, 플러스 삼 벡터 A, 마이너스 삼 벡터 B. 그래서 마이너스 벡터 A에 플러스 구 벡터 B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거의 그냥 더하기 빼기랑 다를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삼 번.
삼 번 x가 나와서 방정식처럼 또 풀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항만 해주면 돼. 그냥 이거 이엑스 플러스 a는 삼 에이 플러스 사 비라는 일 차 방정식, 중학교 때 배웠던 일 차 방정식처럼 풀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벡터 x는 자, 벡터 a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벡터 a지. 이 벡터 a 더하기 사 벡터 b겠지. 그래서 양변 실수배 나눠도 되거든. 벡터 a 더하기 이 벡터 b라고 쓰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번 또 이 벡터 a 더하기 삼 벡터 x, 이 벡터 x, 팔 벡터 b. 자, 그러면 일단 x끼리 모아줘야 되니까 벡터 x는 마이너스 이 벡터 a 더하기 팔 벡터 b라고 쓸 수 있겠지. 여기까지가 찍어준 거 전부 답니다.